우선 저는 세제라고 하면 이게 좋은 세금, 세제 방향은 사실은 이건 이론적인 이야기입니다만 공평해야 되고 중립적이어야 되고, 그러니까 경제 효율, 경제를 해치지 말아야 되고, 뭐 또 선택을 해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단순해야 됩니다. 단순해야 됩니다. 공평성은 아실 겁니다. 같게 취급해야 되는 거죠. 금융소득을 배당도 양도든 사실은 배당과 양도가 그렇게 다른 소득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금융소득은 충분히 형태를 바꿔주셔서 배당을 선택할지 양도를 선택할지는 투자자가 선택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갖고 있으면 배당이고 팔면 양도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두 가지 소득을 너무 다르게 취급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소득 간 형평을 깨지게 되는 문제가 생기고요. 그런 부분을 어찌 보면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고, 또 투자 방법 간에 내가 직접 투자하느냐 펀드로 투자하느냐, 내가 국내에 투자하느냐 해외 투자하느냐, 펀드도 뮤추얼 펀드에 투자하느냐 그냥 신탁에 투자하느냐 달라지면 그 또한 이게 조세 중립성, 내가 어딘데 투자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세법이 장애를 시켜주는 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세 단순성은 사실 개인에게 더 중요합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법인은 나름대로 자기가 납세할 정도의 어떤 여러 가지 사람들도 있고 좀 큰 부분을 대기업을 가져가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장치가 있지만 개인 같은 경우는 세법이 너무 복잡해지면 좋은 취지에도 불구하고 납세하는데 너무 저항이 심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납세자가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것이 개인소득세제는 다른 소득세도 마찬가지지만 개인소득세 소지 단순성이 상당히 큽니다. 납세 협력비용을 줄여주고 그 과세당국 입장에서도 행정비용이 커지면 그냥 뭡니까? 그 조그만 거 늘렸다가 더 큰 게 잃어버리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세제 이 부분을 잃어버리고 공평성과 중립성을 말하다 보면 또 다른 어찌 보면 세수 효과는 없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국제적 정합성 부분인데, 아시겠지만 금융소득은 언제든지 이동 가능합니다. 국내 시장에서의 조세 공평성 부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돈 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많이 내야 되고, 그래서 소득 재분배 요건은 세금이 갖고 있는 기본적 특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가난한 것보다는 고르지 못한 걸 사람들은 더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세금도 그런 공평성의 문제를 외면하다가는 사실은 약간 정치적 저항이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그렇지만 이게 국제적 이슈로 가면 사실은 국내적 조세 공평성 입장은 국내적 이슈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국제적 이슈로 가면 조세 공평성을 따지다 보면 세원이 침탈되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서 그걸 감안하지 않고 너무 이론적으로만 이상적으로만 형평성을 따지는 부분은 좀 문제가 있어서 사실 국제조세를 다룸에 있어서는, 왜냐하면 국제 간의 거래된 조세를 다룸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을 좀 조율해서 실제로 우리들 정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국제 정합성이 고려되는 부분이 상당히 필요하고, 우리 금융소득도 그런 게 필요하다 봅니다. 우선 이제 정부가 제시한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국거래세를 소폭 인하하고 0.05%, 소폭, 이게 저는 가치 중립성입니다. 소폭이 작다는 뜻은 아니고 그냥 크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래세와 양도세 소득 간의 역할 조정 방안 및 중장기 방안을 마련한다고 이렇게 발표했고, 말씀드렸듯이 6개월이나 1년 정도 용역을 거쳐가지고 아마 방안을 제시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으로 봐서는 이 개선 방안이 중장기적으로 거래세를 폐지하고 양도세로 가겠다는 것인지, 거래세를 인하하고 양도세를 확대하겠다는 건지, 또 아니면 양도세는 안 가, 양도세는 거의 양도세는 조금만 놔두고 거래세로 확대하겠다는 것인지를 사실 확실히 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본처럼 거래세와 양도세가 병존기간을 거친 후 최종적으로 폐지하고 가는 것이 정책 목표인지, 아니면 거래세가 점차적으로 인하되되 낮은 수준, 예를 들어 0.1%, 0.05%로 유지하고 양도세를 확대할 것인지가 정책 목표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검토를 거쳐봐야겠지만, 그래도 아시겠지만 중장기적 과세 방향 체계가 설정이 선행되지 않으면 그 과세 불투명성에 대해서 사회적 논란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0.05% 인하된 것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체계 설정이 경제나 재정적 측면, 세제 정합성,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고 또 국민들 의견도 많이 수렴돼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단순한 어떤 세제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방향 설정만이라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좀 빠른 시기 내에 길지 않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국회의원 분도 말씀드렸듯이 1년보다는 6개월 정도의 어느 정도 방향 설정을 하고, 그리고 계속, 그리고 이거는 한 번에 끝날 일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논의를 거쳐야 됩니다. 하지만 방향 설정 이후에 하는 부분과 무작정 논의만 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향 설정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여러 가지 방향 중에서 전국거래세 폐지를 바탕으로 해서 양도세를 확대하는 방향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만, 다른 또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일정 계획을 다만 사전에 시장 참가자에게, 예를 들어 금융시장 참가자, 투자자, 또 다양한 외국인들 참가자에게 명확히 제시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이런 부분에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많은 국가들이 거래세보다는 자본이득세, 즉 양도소득세로 과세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고 말씀드린 국제 정합성을 좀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두 개 다 모두 과세한 나라는 많이 없고요. 둘 중에 하나를 과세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